이 말씀의 배경은 요셉이 이제 애굽에서, 우리가 요셉의 스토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 요셉이 애굽에서 마지막에 죽으면서, 잘 알고 있듯이 창세기는 요셉의 죽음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창세기와 출애굽기 사이에 요셉이 죽은 이후에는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노예가 되어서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게 되고, 그 이후에 이제 스토리가 바로 창세기 그 다음 출애굽기에서 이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요셉이 자신이 죽으면서 자신의 형제들에게 또 모든 이들에게 이렇게 유언을 남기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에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실 때, 모세를 만나실 때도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3장 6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장 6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모세가 하나님 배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자기 자신을 하나님을 나타내시고 소개할 때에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이고 야곱의 하나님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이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도 하나님을 나타내었고 그 이전에 요셉도 하나님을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먼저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그 고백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과거에 죽어 계신 분, 과거에만 머물러 계신 분이 아니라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2장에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라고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에 대해서 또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뒤 이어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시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말씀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과거에 그냥 그 사람들의 하나님, 과거에 죽은 과거의 어떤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살아 역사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그 의미는 동일하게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믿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가운데 있었습니까? 로마서에서 바울이 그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다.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브라함이 믿었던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믿는 그 믿음과 동일하게 이삭과 야곱도 또 오늘날에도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그 하나님은 과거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오늘도 나에게 동일하게 살아 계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면 두 번째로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신명기 9장 말씀으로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9장 4절과 5절 말씀 조금 긴데 우리 먼저 한 목소리로 이걸 말씀을 보고 또 뒤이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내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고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모세가 이제 출애굽 이후에 광야의 시간을 지나서 신명기, 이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그 입구에서 신명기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 명령하는 그 말씀 가운데에 모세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게 되는 것, 그리고 앞으로 너희가 그 땅을 분명하게 차지하게 될 것인데, 하나님의 약속을 너희가 취하게 될 것인데, 그때에 너희가 너희 어떤 의로움, 너희 어떤 정직함, 너희 어떤 힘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차지하는 것이 아님을 너희가 분명히 기억하라라고 말하면서 뒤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너희에게 약속을 행하시고 너희에게 이 모든 것들을 주심은 하나님께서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그 맹세, 그 언약을 이루려고 하시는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신명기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하나님이시냐면 언약에 신실하시며 하나님은 그 언약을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그 맹세를 하나님께서 지키는 것인데 그 언약이 어떠한 언약이냐면 이 언약은 보통 우리가 우리 살아가면서 언약 또는 약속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그 약속은 서로 서로 간의 어떠한 합의, 내가 너한테 이렇게 해줄게, 너도 나한테 이렇게 해줘 라고 하는, 그리고 내가 너한테 이렇게 할 테니 너도 나한테 어떠한 것을 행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합의가 있어서 서로 동등한 관계에서 약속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것이 일방적인 관계, 어떤 상화의 관계라고 한다면 약속이 아니죠. 명령이고 또 어떤 지시사항이 될 수가 있고, 혹은 아래에서 위로는 부탁이 될 수가 있고, 혹은 요청이 될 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을 하셨고 약속을 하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낮은 그 위치에서, 우리 피조물의 위치에서 그 약속을 하셨다라는 것이고, 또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그 이야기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그 약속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과 언약을 하실 때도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의 어떤 의로움을 보고, 아 그래, 여러 사람 중에 네가 뛰어나니까, 네가 좀 괜찮은 사람이니까 너랑 약속해야지가 아니라, 아브라함을 그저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를 민족의 아버지로 삼고 너를 믿음의 조상으로 삼겠다라고 일방적으로 그 약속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을 이어져 가고 지켜져 가는 것도 그들이 넘어지고 실패하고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약속을 이룰 의미가 또 이룰 만한 이유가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그 약속을 지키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이 고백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께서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지금까지도 지키신다라는 그 고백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 고백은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살아 역사하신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은, 그 살아계신 하나님은 과거의 약속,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하신 그 언약의 약속을 오늘도 신실하게 지켜져 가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 앞서 신명기에 동일하게 말씀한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값없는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와 이어지는 이야기겠죠. 하나님은 나의 공의와 나의 어떠함 때문에 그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 아니라 그저 값없는 은혜를 한량없이 베푸신다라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오늘도 이 시간 가운데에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가운데 나와서 말씀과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도 우리의 어떤 열심과 우리의 어떤 의로움 때문에 내가 누군가보다 더 나아서 내가 누군가보다 조금은 더 정직하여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저 값없는 은혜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부어주시는 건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된 것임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내가 어떤 나의 공의로 나의 어떤 열심으로 내가 이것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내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것으로 생각하면 어떠한 결과가 있냐면 내가 그것을 쥐게 됩니다. 내 것으로 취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은혜, 내가 어떤 열심으로 내가 받았다, 내 어떤 의로움으로 내가 받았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내가 차지한 것이 되죠. 내가 취한 것이 되면 내가 그것을 쥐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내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내 것이 아니었고 내가 주님께 받은 그 은혜가 당연한 것이 아님을 고백할 때에는 내가 이것을 한량없이 흘려보내고 나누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내 것이 아니다라고 고백할 때 내가 나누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물질도 이것이 내 것이 아니다라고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그저 청지기로 삼고 나는 그저 통로로 사용된다라는 것을 그 고백을 할 때에 그 물질을 또 하나님의 일 가운데 흘려보낼 수 있는 것이고, 물질이 많고 적음이 나와는 상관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왜? 이것은 내 것이 처음부터 내 것이 아니고 그저 주님이 나한테 맡기신 것이고 나는 주님을 위하여서 흘려보낸다라고 생각할 때에 그 마음이, 그 믿음의 고백이 있을 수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주님께 받은 이 은혜가 값없이 받은 은혜고 내 것이 아님을 고백할 때에 우리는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값없이 받은 그 은혜의 기쁨을 내가 알기 때문에 또 이 기쁨을 누군가한테 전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전도하는 것이죠. 이 은혜를 나만 가질 수 없고 너무나 이것이 크고 또 이것은 값없이 받은 것이기 때문에 바울도 뭐라고 고백합니까? 값없이 전하여 주라. 우리가 값없이 전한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알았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또 언약에 신실하시며 우리에게 값없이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그 고백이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 여기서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오늘 나의 하나님이 될 수 있는 것인가?
모세는 신명기에서 다시 한 번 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과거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셨고 또 모세의 하나님이셨고 출애굽 가운데에 그 광야 1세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이셨던 그 하나님이, 이 광야 가운데 동행하셨던 그 하나님이 이제 약속의 땅을 취할 너희들의 하나님이 어떻게 될 수 있는가 라는 그 명령 가운데에, 그 말씀 가운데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30장 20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내가 거주하리라. 아멘. 모세가 그 하나님이 어떻게 지금 이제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수 있는가? 어떻게 나의 하나님이 될 수 있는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될 수 있는가? 라고 신명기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우리가 한번 함께 한번 저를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청종하고 의지하라. 다시 한번 더요. 사랑하고 청종하고 의지하라 라고 모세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30장 20절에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렇게 하면 마지막에 그 약속의 땅을 주리라고 맹세하신 그 땅에 내가 너희들이 거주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약속의 땅에 거주한다라는 것은 그 약속을 내가 이제 취하는 것이고 그 약속이 나에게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 비결은 무엇이냐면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 우리가 구약을 이제 읽어가다 보면, 구약 말씀을 보게 되다 보면 어떤 순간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구약의 그 하나님, 구약에 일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지금 일하고 계실까? 구약에 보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신약보다도 더 많은 기적의 스토리들이 구약 가운데 있습니다. 구약 가운데 내용을 살펴보다 보면 하나님이 정말로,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정말로 그들과 동행하면서 지금 당장 일하고 계시고 지금 당장 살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역동적인 스토리가 구약 가운데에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 그 구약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그 하나님, 이스라엘을 이끌어 가셨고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어떻게 나의 하나님이 되는가? 그 방법은 간단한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합니까?
내 마음과 내 모든 정성과 내 뜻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모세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목숨 바쳐서 나를 사랑하셨듯이 나도 하나님을 그렇게 모든 것을 바쳐서 목숨 바쳐서 사랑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라 라는 것은 그저 청종이라는 이 단어는 듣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듣고 행하는 것에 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오늘 하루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원한다라는 그 고백과 함께 그렇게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어떻게 보면 두 가지로 분류로 나눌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자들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 이 두 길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의 그 값없는 은혜를 받은 저와 여러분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하여서 발버둥치고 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여서 살아가기 위하여서 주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말씀에 의지하여서 나아가는 것이죠. 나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좌절과 어려움 가운데에 내가 지금까지 수년 오랜 시간 동안 나의 힘으로 수시간 동안 애써봤지만 안 되는 그 문제 가운데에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에 그것이 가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은 내가 열심히 하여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말씀대로 살아가야지 내 어떤 의지와 힘을 다하여서 열심을 가지고 그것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이것이 어떤 발동이 되어서 마치 자동차에 시동을 걸어서 엑셀을 밟는 것과 같이 내 의지가 발동되어져서 열심을 다해서 달려나가는 힘도 있겠지만 그것으로는 결코 완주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마치 자동차가 고장나였을 때 그 견인차가 그 차를 견인해서 끌고 가듯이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하나님께 그저 견인되어져서 하나님께 그저 매달려서 그 하나님의 나아가심에 우리는 그저 주님 그 나아가심 의지 가운데에 함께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이 하나님의 고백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언약에 신실하시며 값없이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또 성경의 구약을 살펴보면 모세와 또 여호수아와 또 구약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 모든 선지자들, 그들의 하나님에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나의 하나님이 되어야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고 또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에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 모든 이스라엘 가운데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가 오늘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할 것이고, 능치 못함이 없었던 그 이스라엘을 그 애굽의 땅에서 출애굽시켰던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우리가 출애굽해야 할 그 삶의 영역 가운데에 출애굽이 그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